여기는 마이산 명인 명품관이 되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 아, 부채가 많네요. 그 원래 부채가 이렇게 그 선풍기용, 그러니까는 더위를 식히기 위한 용도로 개발된 거예요.
예, 그런 것도 있지만 저렇게 윤선 같은 경우는 이제 양산처럼 햇빛 가리개 용도로도 쓰고, 그리고 이 부채 같은 것들이 뭐 옛날에 양반들은 남의 집에 갈 때 얼굴을 이렇게 가리고 들어가고, 예, 그러니까 예의를 지키는 거죠.
예. 아, 어, 예, 예, 예. 예, 그런 걸 좀, 좀 설명 좀 해주시면 좋은데. 예. 어, 요런 또 부채들이 있구나. 예. 그 우리 부채 전성기는 언제입니까?
전성기 때는 아무래도 조선시대죠.
아, 조선시대 전성기예요? 예.
이게 옛날에는 거의 뭐 부의 상징 뭐 이런 걸로.
이야. 아, 옛날에는 이게 부의 상징이었어요?
그리고 이제는 이제 대중적으로 이제 부채를 많이 쓰고 이런 것들이 이제 조선시대가 좀 많이 온 것 같아요.
예. 그럼 이런 거는 어디에 썼어요? 장식용으로 썼어요, 아예?
작품용이 작품이잖아요. 그 캔버스 도화지처럼 그 작품 그림을 그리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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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이 태극선. 어, 예. 어, 이 부채도 좀 색다르다, 그죠? 이 부채는, 이 부채는 좀 우리가 받는 것 같고, 뭐, 저것도 그렇고요. 예. 어, 이쁘다, 그죠? 예. 이건 뭐, <laughs> 제가 저희가 없어서 더 설명은 못하겠고요. 제가 화면으로만 비추겠습니다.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서, 어, 이, 즐기시기 바랍니다. 이거는 한지 태극선 부채라 그럽니다. 예. 아, 이것도 참 이쁘게 그렸습니다. 만들었습니다. 이것도 마찬가지고 여기는, 예, 주로 이렇게, 예, 글을 썼네요. 어, 요, 요 부채도 그렇고요. 이것도 이 태극선이 되겠습니다. 예, 이 글을 썼고 마찬가지요. 예. 어, 여기는 여인이 어떻게 하고 있는 게 베개를 베고 잠을 자나? 그렇고 요 뒤에 베개 그렇고요. 아, 요거는, 음, 모양이 조금 색다르죠.
어, 여운 부채고요. 아, 요게 방부부채의 종류가 있네요. 어, 자, 한번 볼게요. 고로채 그 초에 붙이고, 필덕선, 흰덕선, 대원선, 풍선, 이거는 이름이 뭐 잘 안 보이고요. 오염선, 그 다음에 이렇게 부채, 예, 이렇게 부채의 종류를 보시게 되겠습니다. 이 본부장님, 그 이 부채는 다 한지로 만드는 거예요.
한지.
예, 한지로 만들고, 저기 그 색상, 색감은 뭐로 해요?
어떤 색상?
저 여기 보면 딱 컬러가 있는데, 이런 그 색상은 그,
이거는 지금 그림을 그린 거고.
아, 근데 그림을 그리는데 저기 어떤 도료가 있을 거 아닙니까? 저게 뭐,
저거는 저 그림 그린 건 원래부터 동양화 그림 그 원료 가지고 동양화잖아요. 이게 서양화가 아크릴이 아니라 이런 것들은 오칠을 한다든가 황칠.
예, 예, 예. 아, 오칠이나 황칠. 예, 그래 좀 설명해 주시면.
예, 예. 아니요, 저
공을 많이 들였다, 그죠? 아, 요거는 또 이렇게 여백미를 살린 부채고요. 이것도 그렇고, 음, 예, 태극선. 어, 요거 자그마한 부채에서 저기 큰 부채도 있고요. 요 밑에 또 이렇게, 저거는 곡식 같은 게 관련됐으면 되겠는데요. 어, 저 부채도 참 이쁘다, 그죠? 아, 이것도 마찬가지. 예, 그렇습니다. 예. 이거는 화폭부채라고 이름 한다는 합니다. 어, 이것도 크죠? 이거 엄청 큽니다. 어, 중앙 진열장을 보고서. <laughs> 이거는 뭐, 부채 길이가 한 일 미터는 되겠는데요. 예. 이, 이 뭐 병풍해도 되겠습니다.
미인도네요. 부채 이름이 미인도입니다. 아, 이것도, 이것도 참 세척다 해야 되겠나, 깜찍하다 해야 되겠나. 제가 어휘력이 부족해서, 아, 이것은, 어, 이 부채 모습, 모양이 뭐 같아요? 오리도 아니고 <laughs> 어쨌든, 어쨌든 뭐 시청자님께서 감상하시기 바랍니다. 이거는 대원선 부채입니다. 이것도 부채 크기가 좋게 한 일 미터는 될 것 같아요. 이 부채도 엄청 큽니다. 이것도 크고요. 이 대원선 이것도 큽니다. 마찬가지고요. 어, 여기 길가에, 어, 여기는 그 이삭죽기입니까? 그리고 여기 또 부채가 있고요. 예. 여기 다 부채 모습입니다. 이, 이것도 크죠? 다 큽니다. 마찬가지. 자, 이 쇼케이스도 이렇게 부채 쭉 있는데요. 자, 가까이도 이렇게 보고, 예, 이렇게.